시리즈로 부상한 문상민 씨입니다. 배우 씨는 안정적인 연기력으로 다채로운 캐릭터를 소화하며 주연 배우로 발돋움했는데요. 연기력도 연기력이지만 오늘은 훈훈한 비주얼로 레드카펫을 밝혀주고 계시는데, 문상민 씨 정면을 바라보면서 먼저 정면 봐주세요. 정면에 있는 기자님 바라보면서 네, 이 시간을 함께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 하트 포즈, 하트 포즈 가능할까요? 정면 보면서. 아, 네, 감사합니다. 왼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왼쪽 먼저 한번 봐주세요. 네, 왼쪽 보시면서 야, 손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그냥 오른쪽 한번 봐주세요. 오른쪽 보면서 예, 아우, 문상민 씨 너무 잘생기신 것 같아요. 네, 어우, 감사합니다. 현장에 계신 필리핀 팬 여러분들께 손인사 한번 해주시면서 퇴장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만능 엔터테이너.